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현대오토에버입니다. 현대오토에버는 제가 이 부분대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고 무려 165% 급등 흐름을 가져간 종목이에요. 제가 급등주로 드린 문자가 그대로 남아있죠. 23만 1,000원에 급등주로 꼽아드리고 오늘 시장까지 165% 급등 흐름이 나온 종목입니다. 오늘 추가적으로 매수 타점을 주고 있습니다. 자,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상한가를 따라잡는 두 가지 패턴이 있어요. 이 채널 안에 두 개가 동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패턴, 가장 흔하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패턴은 양음양 패턴이 있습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거래량이 빠져나가지 않으면서 음봉으로 짧게 조정을 받게 되면요, 내일 시장에서 다시 한번 상한가를 뽑아줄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 패턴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신고가 패턴이죠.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상승을 뽑아주는, 이 조정을 기간 조정으로 횡보한 이후에 슈팅을 뽑아주는 패턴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내일 당장의 급등 흐름을 가져가진 않더라도 기간 조정을 받고 슈팅을 뽑아줄 수가 있는 자리가 되는 거니까요. 오늘 제가 드리는 정보 굉장히 중요하겠죠. 눌린 자리에서 매수해 준다면 이 종목은 다시 한번 계좌에 크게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제가 왜 이 종목을 긴급하게 준비를 했냐면요, 개인의 매수세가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이제 상한가 왔다, 급등 나왔으니까 매도하자. 자, 이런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 오히려 연기금까지 추가로 매수를 해줄 정도로 세력은 반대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 상단에서 외국인들이 차익 실현을 했지만 추가적인 매수 우위에 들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남아있는 수급들 보세요. 연기금이 이 세력의 주체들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는 것은 이 종목 정확히 세력이 의도하고 있는 목표가가 정해져 있다는 거겠죠. 제가 이 부분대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급등주로 잡아드릴 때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빠르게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이렇게 급등주를 잡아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165%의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는 종목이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추가적으로 눌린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다시 한번 계좌에 크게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요. 오늘 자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현재 구간대 보시면 보조지표가 떠서 가고 있어요. 하지만 앞부분에서 상승을 만들었을 때도 하락 조정이 나왔을 때 보조지표가 뜨게 되죠. 하지만 다음 날이 중요합니다. 보조지표가 다시 한번 눌러주면서 전형적인 신고가 패턴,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 되는 거죠. 자, 이 종목 월봉으로 보시면 오늘 상승이 나가기까지 매물 공백대가 있어요. 이렇게 매물 공백을 내주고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여기서 매물대를 소화를 해주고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을 잡아갈 수 있는 구간대가 되는 거겠죠. 자, 이렇게 잡아볼 수 있는 패턴이 삼봉 패턴이 있습니다. 고점에서 이렇게 삼각형을 주면서 모아서 다시 한번 전고점을 try하는 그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삼봉 패턴 앞부분에도 있었죠. 이 부분 때도 있었죠. 그런 모습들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추가로 가져가셔야 될 정보가 1월 달에 보호예수가 해제된 종목이 50개가 된다는 거예요. 코스피 종목 5개, 코스닥 종목 45개가 있습니다. 무려 42%가 풀리는 종목도 있어요. 저는 월초에 가장 먼저 하는 게 보호예수 종목들을 체크하는 거예요. 보호예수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했을 때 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고 또 고점일 때 들어가지 않게 되는 겁니다. 제가 이 보고서를 텔레그램방에 넣어놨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정보 챙겨가셔야겠죠. 자, 금싸라기 채널 김부장이라고 검색해 보시면 제가 방금 전에 올려드린 영상 세크 종목 있죠. 이 종목 보세요. 제가 설명드리는 중간에도 다시 한번 눌렸다가 상승 흐름을 만들어줘서 오늘 시장 18.50%까지 상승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종목 볼까요? 전부 다 급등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아침 10시에 분석해드린 종목 휴림로봇, 강력한 상승 5파가 나온다. 29%까지 상승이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제주반도체 전고점 잡으러 간다. 오늘 시장에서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지만 5% 상승 흐름 나왔습니다. 그 밑에 있는 현대차 배당락 터진다. 다시는 못 볼 저점 기회. 제가 이 부분대에서 설명드렸거든요. 정확히 배당락 터지고 나서 오늘 밑꼬리 달고 다시 한번 반등 나오면서 1.74% 상승했습니다. 이 종목은 지금이 매수 적기입니다. 아직도 상단이 이만큼이 열려 있어요. 제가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나서 27% 급등했던 종목이에요. 자, 그 밑에 있는 현대무벡스 오늘 시장에서 4.88% 상승 흐름 가져가고 있죠. 자, 그 밑에 있는 DIC 오늘 시장에서 10.69% 상승 흐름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 밑에 있는 원익홀딩스 오늘 시장에서 17.71% 급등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 매수 타점 잡아드린 자리에서 무려 128% 급등해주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죠. 원익홀딩스는 매수 타점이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채널을 만들어주고 밑단에 왔을 때만 매수를 해줘도 급등을 가져가는 종목이에요. 자, 오늘도 상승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현대로템, 제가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나서 16% 상승 흐름을 가져갔죠. 오늘도 4.98% 상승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 계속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매일매일 급등주 한 종목씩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급등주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오늘 시장 급등주 빠르게 한번 체크해 볼게요. 11월 8일 급등주 현대위아입니다. 급등임박 매수가 8만원, 단기 트레이딩 매도가 5% 이상 자유매도입니다. 자, 영상 하단에 시간 나가고 있죠. 자, 여러분들도 급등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010-3213-5248 급등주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매일매일 드리는 급등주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급등주는 급등하기 전에 눌림목 자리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문자 받아보시고 바로 대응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강력한 급등주가 나갑니다. 아직까지 신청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요, 미리미리 신청하셔서 오늘의 급등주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8시 52분이 됐습니다. 급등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위아 오늘 시장에서 22.92% 급등을 뽑아주면서 신고가에 달성을 했습니다. 자, 어제 갭을 채워주면서 저항대까지 올라왔어요. 오늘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으로 이 종목 골랐습니다. 자, 분봉으로 보시면요, 제가 잡은 매수 타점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볼린저 밴드를 모아놓고 상방으로 방향을 틀어버렸어요. 자, 이 상태에서 볼린저 밴드 중심선 20선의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잡아줬는데요. 자, 현재 구간대 다시 꺾여서 내려오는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매도하기보다는요, 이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 20선을 깨지는지 여부를 체크하고 제가 이 선을 깨지게 되면 텔레그램 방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급등주로 10% 이상 적중했습니다. 수익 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현대오토에버 차트를 통해서 매수 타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9시 30분을 넘겨서 외국인들의 수급이 다시 한번 잡혀주고 있습니다. 기타 법인 수급도 들어오고 있죠. 자, 이렇게 수급의 주체가 들어오게 되면 하락 조정이 깊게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수급을 받아서 다시 한번 슈팅을 뽑아줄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여의도 5%만 받아볼 수 있는 특급 자료. 현대오토에버 세력이 목표로 하고 있는 목표가가 정확히 있다는 거예요. 차트로만 대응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보력에 빠르게 대응을 하셔야 이 종목 눌린 자리가 왔을 때 매수해서 세력이 정한 목표가까지 세력은 빠져나가지 않는다는 거겠죠. 010-313-5248 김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세력의 목표가가 정확히 표시되어 있는 이 보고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대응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편하게 신청해 주셔서 무료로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본다면요. 이 종목 30분 봉으로 보시면 상승 추세를 잡아주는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 20선을 깨고 내려왔어요. 하지만 여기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죠. 자, 볼린저 밴드를 모아놓고 이제 다시 한번 슈팅을 뽑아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힘을 모아주고 있다는 건 장 막판으로 갈수록 볼린저 밴드를 쪼아놓고 여기서 방향을 결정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지금 구간대부터 바닥을 잡아놓고 횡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구간대가 과열을 끝내놓고 내려오고 있는 구간대거든요. 자, 제가 잡아드린 매수 타점 똑같죠. 파란색 물웅덩이에 보조지표가 내려오고 거래량이 바닥으로 말라붙어 버려요. 자, 이 시그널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런 확실한 근거에서 매수를 했을 때 어김없이 시원시원한 슈팅을 뽑아주게 되는 거죠. 자, 차트를 조금 더 넓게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구간대에서 매수했을 때 시원시원한 슈팅을 뽑아주는 자리가 되는 겁니다. 제가 이 매수 타점을 잡아서 텔레그램방에 넣어 놓겠습니다. 현대오토에버 추가적인 상한가도 잡아볼 수 있는 중요한 변곡점 자리에 와 있습니다. 010-313-5248 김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 챙겨가셔야겠죠. 이 종목 대응 전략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큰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2025년 제가 새해 첫 해 잡아드렸던 종목 원익홀딩스가 있었습니다. 제가 종목을 잡아드리면서 날짜와 시간이 동시에 찍히는 네이버 페이지를 캡처를 잡아놓는데요. 2025년 2월에 잡아드렸어요. 원익홀딩스 시초가에 매수해서 급등을 잡아냈죠. 자, 원익홀딩스 어떻습니까? 3,600원이었던 종목이 48,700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잡아드리는 종목들이 결국엔 이렇게 급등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잡아드렸던 종목 2월 달에 두산에너빌리티 잡아드렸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24,300원일 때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10월 이후에 조정을 받긴 했지만 75,800원에 마무리가 됐어요. 자, 제가 잡아드린 종목들 굉장히 강력했죠. 삼성전자 2025년 1월 23일 12시에 잡아드렸습니다. 53,700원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나서 12월 말에 120,400원이 됐어요. 자, 얼마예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제가 잡아드린 종목들이 얼마나 강력한지 이런 수익률이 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SK하이닉스 1월 23일에 잡아드렸습니다. 9시 24분에 21만 7,500원. 자, 12월 말에 65만 2,000원이 됐어요. 자, 보이시나요? 몇 퍼센트의 상승이 나가는지 측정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새해 첫 해 2025년 1월 7일에 잡아드렸습니다. 장중에 39,600원. 올해부터는 주목을 해봐야 된다. 자, 물론 조정을 받기는 했지만 월말에 11만 3,700원 이런 수익이 나온다는 거죠.
자, 무조건 대장주만 잡아드린 것도 아니에요. 클로봇 주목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리면서 2025년 1월 6일 9시 3분에 잡아드렸어요. 11,210원. 주가 어떻게 됐나요? 월말에 63,000원 됐어요. 제가 새해에 잡아드린 종목들이 이렇게 급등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주식 1, 2년 할 것도 아니고 저는 평생 주식으로 먹고 살 거기 때문에 해마다 폭등이 유력한 종목들을 뽑아드리고 있어요. 2026년 가장 급등이 유력한 종목 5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1위부터 5위까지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다 뽑아왔어요. 여러분들 물려있거나 바쁘신 분들은요, 1위 종목만 보셔도 큰 수혜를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제가 1위 종목 재무 차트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영업이익 전망치를 한번 보세요. 최근 주가 대비해서 3배 이상 실적 개선이 찍혀주고 있죠. PER은 낮을수록 좋습니다. 점점 내려가는 거예요. 현재 주가 대비 폭등이 나왔을 때 영업이익보다 전망치가 3배 이상 늘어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가 전고점을 찍었을 때보다 전망치가 3배 이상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단기간 안에 300%, 추가적으로 올해 말에 600% 폭등이 가능한 종목이에요. 재무가 이렇게 찍혀주게 된다면 전고점 대비했을 때 현재 주가는 굉장히 저평가받고 있죠. 그래서 1위 종목만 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바쁘신 분들 아니면 물려 있어서 현금에 여력이 없으신 분들은요, 여러분들 1위 종목만 보시면 됩니다. 제가 원익홀딩스 2월 달에 잡아드렸어요. 3,600원일 때. 네이버 실시간 인증은요, 실시간 금액이 찍혀 있잖아요. 이걸 어떻게 조작을 해요? 제 텔레그램 방에 계신 분들은 이 수익을 다 챙겨가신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 챙겨가셔야겠죠. 자, 제가 이 자료를 방금 텔레그램 방에 넣어놨습니다. 이 종목 받을 수 있는 방법 010-3213-5248 숫자 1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 바로 1등 종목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 챙겨가셔서요, 여러분들 2026년 말에 큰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